그게 또 잘못된 게 선이 빠졌어요.
어? 아, 진짜네. <laughs> 어려워.
<laughs> 자,
압착 터미널이 생각보다 어려운데요. 안녕하세요. 이승미입니다.
안녕하세요. 염홍주입니다.
아까 일 부에 이제 근무하, 연희동에서 근무한 서지영 씨가 근무하러 가서 제가 이 부는 바톤 터치를 해서 실제로 콘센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까 어, 콘센트 만드는 법을 알려드렸는데요.
네. 네.
직접 이제 전선으로 만드는 방법, 그리고 이제 압착 터미널을 이용해서 만드는 방법으로 해서, 아, 딱 삼 피 케이블에 아까 일부에서 얘기를 했었는데 색깔이 틀리잖아요.
네. 네.
요거는 이제 그 뭐 케이블마다 이제 다 틀린데 기본적인 색깔이 이거예요.
음, 음, 네. 네.
녹색, 그리고 뭐 갈색, 청색.
녹색. 네. 네.
그러면 녹색은 무조건 접지.
음, 음, 음.
그리고 나머지 두 선 가지고 쓰는데, 아까는 이 녹색이 없어서 청색을 녹색 대용으로 썼었으니까 이번에는 이제 녹색으로 쓰고, 요거는 음, 청색을 녹색 대용으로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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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색으로. 네. 네. 알겠습니다.
아까 그 제가 이제 실습이니까 그 녹색은 요 사이에 선이 들어가야 되니까 이제 요만큼 자르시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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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렇게 해서 이제 딱 여기 들어갈 정도로 해서 요거 이제 모아 주셔야 돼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요걸 풀면 요 사이에 그 딱 들어가게끔
살짝. 네. 네.
해서 이제 꽉 조여 주시면 안 빠지는지 확인을 하고,
네. 음, 음.
요 한 번은 요거는 해, 이렇게 해서 해 보시고, 요것도 똑같은 방법으로 요쯤에서 이제 한번 잘라 주시고, 이제 전선 피복을 벗겨서 한번, 우선 요거를 먼저 고정을 시켜 놓고요.
네. 음, 잘라서, 네. 네.
선을 하나씩 고정을 시켜 놓고,
풀까요? 맞나? 자석이네.
그게 쉽지가 않죠.
생각보다 안 들어, 안 들어가는데요?
<laughs> 예, 요게, 음, 요거를 이제 이 자꾸, 어, 전선이 한번 안 들어가면 얘가 퍼지거든요.
<laughs> 이게 구멍이 안 들어가. 잠시만요. 네.
그래서 요걸 좀 많이 가운데로 모아주셔, 모아주시고
음, 약간 눌러야 되겠습니다.
그 사이로 집어넣어서, 어, 딱 이제 조, 반대로 조이시면
조이고.
이제 안 빠질 정도로.
네, 안 빠집니다.
예.
네.
그러면 이제 나머지 두 가닥을 하나씩 연결을 시켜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잘라야 되니까 이 정도 해서 살짝 돌려서 그냥 자르는구나.
아, 잘, 그, 그건 잘라버리고, 어, 자르고 피복이 그 사이에 들어가게끔
아, 네. 얘 들어가게, 들어가게.
피복을 벗기고 피복을 조금 더 벗기시는 게 좋아요.
아, 그래요? 아, 조금 더. 그래서 어, 전선이 빠졌어요. 그래서 음. 네. 된 건가요?
예.
네. 그리고 여기도 잘라서
네네, 내일까지 하면 되죠.
어? <laughs> 잘라버렸어요.
<laughs> 어, 그렇게 되면은 다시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됩니다.
피복을. 네. 처음부터 다시. <laughs> 처음부터 다시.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요거는 다시, 어, 요걸로 다시 한번 청색을 접지로 주고,
다시. 네. 청색을 이거 이렇게 세 개끼리 맞춰야 되는 거죠? 대충.
음, 근데 이제 요, 이 피복이 보시면 피복이 이렇게 보이면 이게 보이잖아요.
네. 아, 네.
보이면은 좀 위험해 보이니까 미관상으로 요 정도에서 맞춰 보시는 게, 그래야 이 케이블이, 어, 뚜껑을 닫았을 때,
네. 아, 네. 네. 그러면 이 정도.
예, 그 정도에서 자르시고 피복을 많이 벗기시는 게 좋아요.
일단 자르고 떨리는데.
예, 그 정도에서 살짝.
그래서 음. 그래서 이렇게 꼬아서 음. 넣어가지고 네.
예, 그런 상태에서 지금 이제 요게 일자로 딱 폈으면 조금 보이잖아요.
네. 네.
그러면 전선을 조금 여유가 있으니까 안으로 들어가서 할 수 있게끔 여유를 좀 주시는 게 좋아요.
아. 음. 네. 그러면 잠시만요. 이거는 이쪽이니까 여유 있게. 오. 그래서 자르고 된 건가?
살짝 힘 줘서,
네. 들어와서 삐져나와도 되나요?
예, 그거는 나중에 전선을 그 사이에 어, 조금 넣어주면 되니까 짧은 거보다는 조금 여유 있는 게 좋습니다.
네. 네. 네.
자, 이 상태에서 이게 이렇게 되면 그 플러그가 꽂힐 때 얘 선이 걸리거든요.
그리고 네. 아, 네.
그러니까 요걸 이렇게 이쪽으로 딱 붙여줘야 돼요.
옆으로. 음, 네.
그러면 나머지 가지고 요게 좀 여유가 있으니까 요거는 요 정도 길이로 요 정도 잘라서 조금 얘가 여유가 있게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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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음, 음, 음. 그래서
그게 안 들어간 거예요.
아, 안 들어간 거구나. 이게
조금 더 풀으셔도 돼요.
더 풀어서, 아, 들어갔나? 네, 했습니다.
예, 벗어서 이 상태에서 이제 이 카바를 덮으면 이제 완성이 되는 겁니다.
네. 어, 완성.
이제 몇 번 해보시니까 잘 아시네요.
<laughs> 완성. 네. 잘하는 건가요? <laughs> 아, 잘하는 것 같지 않은데.
<laughs> 그리고
<laughs>
아, 그리고 이제 요거는 아까 그 잘렸던 거 다시 좀 넓게 해서 요거 이번에는 이제 터미널 찍는, 터미널을 찍어서 이제 껴서 누르는 건데, 요거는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
네. 네. 조금 길이를, 네. 아, 네. 터미널을 끼우는 거. 네.
이게 터미널이 이렇게 보시면
네. 네. 네.
전선이 피복이 벗겨지는 게 사실 이 정도면은 너무 이게 나올 피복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조금 잘라 주시는 게 나아요.
네. 아, 짧게 하는구나.
그리고 요 사이에 넣고 요 사이에 집어넣으면 피복이 여기 보이실 거예요.
네. 네.
나온 게.
아, 네.
이 상태에서 요 부분, 요 부분을 꽉 눌러 주시면
렌치 뒤로. 어. 음.
안 빠집니다.
음.
그러니까 요거를 한번 연습을 해 보시는 게 그래야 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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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대략 그래서 이렇게 하면 기니까 좀 잘라서 이렇게 꽂아놓고 잘 들어간 거죠.
예, 거기에서 피복이 나오면 잘 들어간 거예요.
네. 어, 네. 음, 그래서 어. 이게 고정이 잘 안 되는데. 어. 이렇게 넣어서 요령을 알려주세요.
예, 딱 놓고 전선을 잡은 다음에 요거를 이제 이, 요 부분을 요 사이에 이제 그 위에 바로 그 저, 예, 거기를 꽉 눌러 주시면 돼요.
네. 네. 두꺼운 부분을, 두꺼운 부분. 아, 위에. 아, 여기.
그러면 한번 빼보시면 절대 안 빠질 거예요.
네. 아, 네.
그래 다른 것도 똑같은 방법으로 해보시면
네. 약간 나왔.
예, 나왔으니까 그대로 눌러주시면
네. 어, <laughs> 빠졌네.
<laughs> 그게, 예? 그게 잘 안 눌려져서 그래요.
<laughs> 덜 눌린 거.
요거는 한번 잘못 눌리면
네. 네. 이게 압축 터미널 하나에 얼마인가요?
음, 가격은 글쎄요, 저희는 개당 가격은 글쎄 계산을 해봐야 되는데 <laughs> 아마 몇 원 정도 되지 않을까?
몇 원 정도? 아, 그럼 괜찮네요. 실수해도. 어? 거꾸로구나.
돌려서. 예. 그리고 이 항상 저 이 수직이 되게끔
네. 아,
방향 자체가.
네.
그리고 살짝 한번 눌러주시고, 그게 또 잘못된 게 선이 빠졌어요.
어? 아, 진짜네. <laughs> 어려워.
<laughs> 자,
압착 터미널이 생각보다 어려운데요. 아, 그러면,
그 상태에서 이제 선이 안 빠질 정도로만 한 번만 살짝 눌러주시고, 그럼 또 빠지거든요.
어, 왜 자꾸 빠지지?
그럼 그 상태에서 놓고 선을 끼, 끼, 끼시는 게 편해요.
네. 아, 네. <laughs> 그래야겠다. 네. 그래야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당겨서 선이 빠지는지 안 빠지는지 보시고, 그럼 그걸 그대로 이제 끼우시기만 하면 돼요.
아, 됐습니다. 네. 네.
녹색은 녹색이다.
녹색은 접지. 아,
이게 끼우기는 이게 더 훨씬 편하죠.
그렇네요.
그 저 전선보다는.
네. 음.
또 안 들어갔습니다.
어? 밑으로 들어간 거. 들어간 건가요?
예, 아니 좀 안 들어갔어요. 이제 딱 그 가운데 홈이 있으니까 그 사이에 끼시면 돼요.
음. 아, 풀어야 되는구나.
조금 더 풀어서
음.
이제 그 느낌을 아시겠죠.
네. 네.
<laughs> 그리고 집에서 인덕션들을 많이 쓰시잖아요.
네. 네.
근데 인덕션이 두 가지 종류가 있거든요.
네.
그 이제 일반인들은 모르시는데 인덕션과 하이라이트라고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음. 네. 네.
인덕션은 쉽게 얘기하면 어, 켰을 때 열이 안 올라오는 거.
네.
그리고 하이라이트는 켰을 때 그 불판 위로 열이 올라오는 거.
네.
그게 하이라이트인데, 사람들이 인덕션이면 다 그냥 인덕션으로 알고 있는데, 어, 이 상태에서 자, 요게 보시면 이제
어, 뭘 꽂아야 되죠? <laughs>
일반
아니, 위, 앞, 위아래를 모르겠어서.
앞에, 앞에 그 이게 여기 막는 거고, 요렇게 해서 요렇게 막아 주시면 됩니다.
아, 네. 아, 네. 아, 네.
저걸 이쪽으로 오면 전선 때문에 걸리거든요.
아, 네. 네, 네.
그래서 고정을 시키시면은,
아, 그렇구나. 네.
시키셔야죠,
음?
네.
점수를 주신다면 몇 점이신가요?
어, 이 정도면 팔십 점은 받으실 수 있습니다.
어, 엄청 잘했어.
예.
몇 번 실수를 했는데.
잘하시는 거예요.
진짜로요?
<laughs> 예.
아, 그러게요.
용기를 주시려고 일부러.
근데 진짜 요령이 없으면 이렇게 하실 때랑 완전 달라요. 그냥 너무 달라.
근데, 음, 이게 계속 몇 번 하시면 괜찮은데, 이제 일반 가정에서 하면,
네. 완성했습니다. 근데 삐져나왔어요.
어, 그거는 <laughs> 어쩔 수 없는 거지.
<laughs> 진짜. 네.
자, 아까, 아, 그리고 참, 음, 아까 그 인덕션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다 말았는데, 인덕션과 하이라이트의 차이점이 뭐냐면, 인덕션은 이제 켰을 때 이제 불판에 손을 대면 열이 안 올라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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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근데 하이라이트는 빨갛게 돼가지고 열이 올라와요.
네. 네.
그 손을 대면 손은 <laughs> 익습니다.
아, 화상 입는 거? 아, 그 구분하는군요.
그게
네.
대부분 보면 이제 삼 구짜리 그 인덕션 기계 중에는 인덕션이 하나가, 한 구는 인덕션이고 두 구는 하이라이트고 대부분 그렇게 돼 있지 삼 구가 전체가 인덕션인 제품이 없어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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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는 게 좋고, 하이라이트가 인덕션보다 전기 전력량이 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가 더 나옵니다.
음. 더 나와요?
예.
아.
그러니까 인덕션은 원리가 그 속에 이제 전기 자기장으로 열을 내는 거고, 하이라이트는 열선으로 열을 내는 거기 때문에 그 인덕션이면 다 그냥 똑같은 인덕션이 아니고 하이라이트가 있느냐 인덕션이냐 그거를 한번 구분을 해 보시는 게 어, 좋으실 거예요.
네. 네. 음. 아. 네. 아, 구-, 꼭 확인해야 되네요. 네.
그래서 인덕션에는 인덕션용 용기가 따로 있어요.
음.
일반 뭐 하이라이트는 그냥 열선에서 열이 올라오기 때문에 그냥 냄비만 올려놓으면 되는데, 인덕션은 인덕션 용기가 아니면 그 저 전달 자체가 안 돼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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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열 전달이 안 돼서. 네.
그런 좀 그 기본 상식으로 알고 계시면 <laughs> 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상식입니다. <laughs> 그러면 조금 혹시 소리가 들리셨을지 모르겠는데 위에서 공사 중이거든요. 그래서 정음철물 이 층에 조만간 빠른 이른 겨울? 네, 십일월 중순에 교육 장소를 오픈할 예정입니다. 그때 직접 와서 배우고 실습하실 수 있으니까 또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